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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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화면부터 뭔가 좀 심상치가 않죠? <laughs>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에이피이 War. 이 원숭이들끼리 총싸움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. 재밌어 보여서 가져왔는데요. 어, 긴말할 거 없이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, 그런데 여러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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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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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원숭이 학살자가 왔다. 자, 누가 막을 건데? 누가 막을 건데? 누가 막을 건데? 누가 나를! 누가? 누군데? 누가 나를 막을 건데? 나와. 원숭이 따위가 인간님을! 아? 오케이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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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<laughs> 뭐야? 아! <laughs> 이야! 음, 간지럽지? 그렇게 쏘면은 간지러운데! 그렇게 쏘면 간지러워! 아! 다시 간다. 다시 간다! 공포의 람보가 돌아왔다! 어딨어? 자, 대포 들고 갑니다. 대포 들고 갑니다, 임마! 하하! 멍청한 자식. 여기 또 오겠지? 오오, 오! 원숭이 학살자가 간다! 예! 예! <laughs> 이게 뭐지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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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잠깐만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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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이씨! 이 새끼가 나 놀고 있는데 죽여, 나를? 너 기억했어? 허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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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잇. 아주 평화롭구만. 자, 이 판의 학살자가 지금 만나러 갑니다. 당신을 만나러 왔습니다! 어, 쟤네들은 뭐지? 왜 서 있는 거지 이러고? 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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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안 죽네? 오, 날 발견했어? 날 발견하면 어쩔 건데? 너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? 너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? 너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? 옆에서 그렇게 숨어 있으면은 뭐 모를 줄 알았나봐? 갑자기 일 대일 구도가 됐어. 어, 온다. 온다. 오면 죽어야지! <laughs> 오면 죽어야지!
어디 갔어? 또 오겠지, 여기로? 넌 여기로 올 수밖에 없어. 왜? 내가 여기 있는 걸 넌 알거든. 근데 와도 변하는 건 없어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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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면 죽어야 돼! <laughs> 이번엔 칼로 죽여볼까? 이야, 이야. 이 자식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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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저기 있다. <laughs> 오, 글로 갔어? 거기 서 있네? 거기 서 있으면은 죽는데? 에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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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면 죽어야지! <laughs> 죽어야지! <laughs> 이번엔 어디서 올까? 우리 귀여운 친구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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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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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야! 야, 아프잖아. 어디 있을까? 거기 있네. 오면은 죽어야 돼. 죽어야 된다고. <laughs> 자, 이번엔 어디 있을까? 거기 있네. 어! 나 칠 거야? 나 칠 거야? 나 아픈데? 아, 아, 잠깐만. 아! <laughs> 이게 이렇게 끝나? <laughs> 아, 저 친구 게임하기 싫겠다. 음, 팀 데스매치? 이번엔 팀 데스매치 해볼까? 아, 이게 블루팀, 레드팀을 고를 수 있는 거구나. 난, 난 레드팀. 자, 이 자식들아! 내가 왔다! 이 게임의 학살자가 왔다. 와! <laughs> 야, 얘네들 왜 저리 잘해? 어, 야! 어! 야! <laughs> 씨! 야, 이 새끼야! 씨! 야, 이 새끼야! <laughs> 안 되지! 총알 채워, 총알 채워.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! 저기 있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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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다, 저기 있다! 야, 이 새끼야! 나이스! 오케이, 감 잡았어. 어떻게 하는지 감 잡았어. 나이스! 대포는 쪽? 아니죠! 우!
어딜 가, 이 새끼야! <laughs> 어, 뭐야, 이거? 어, 뭐야? 이거 뭐야, 이거 차? 어, 뭐야! 아니, 차 구경하다 죽네? 자, 제대로! 야, 이 새끼야, 이 새끼 뭐야, 이 새끼 뭐야! 나이스! 안 되지! 어? 아, 끝났네. 아, 이 고릴라를 살 수가 있구나. 아, 이 인간이 너무 사고 싶다. 와, 간지날 것 같은데. 일단은 가자. Let's go! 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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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가자. 어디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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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씨. 야, 저 탱크 어떡해? 야, 잠깐만! 어, 야, 탱크! 어! 야, 이 새끼야! 아하! 야, 이 새, 어디가? 어디가? 나랑 놀아! 어디가? 나와! 나와! 죽어! 죽어! 씨. 어! 어! 아! 씨, 총알이 왜 없어? 어, 탱크? 야! 야, 탱크 부숴! 탱크 부숴! 아! 씨. 야, 탱크가 너무 사기잖아. 어떻게 부숴? 오, 너 그거밖에 못하지? 그거밖에 못하지? 아, 내가 이러면 어떡할 건데? <laughs> 우와, 씨. 죽어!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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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왜 저래? 야! 오, 오, 자, 오, 쟤 뭐야? 쟤 뭐해? 뭐해 너? 아, 쟤 뭐야? 저거 부숴야 돼. 저거 막아야 돼. 탱크 막아야 된다고. <laughs> 야! 오! 도망가! 도망가! 야! 씨! 야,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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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죽어! 아, 씨! 어, 저기 있다. 아! <laughs> 아, 씨! 어, 뭐야? 야, 잠깐만! 잠깐만! 씨! 야! 야! 씨!
아, 안 돼! 아, 탱크가 너무 사기다. 네, 이렇게 오늘 에이피이 War라는 게임을 해보았습니다. 좀 병맛이기도 하면서 승부욕도 자극이 되고 재밌게 플레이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시간 나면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면서 다음번엔 더 재밌는 게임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